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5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유리꽃병을 소개드립니다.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더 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유리꽃병은 단순히 꽃을 꽂아두는 용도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. 이것은 우리 집안의 작은 미술 작품입니다. 다양한 모양과 색상의 유리꽃병은 햇빛을 받으면 그 자체로도 아름다운 장식이 됩니다. 투명하고 반짝이는 유리는 공간을 보다 넓고 깨끗하게 느끼게 해주며 꽃의 색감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. 유리꽃병을 선택할 때는 어떤 장소에 두고 싶은지, 어떤 꽃과 잘 어울릴지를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이 유리꽃병이 주는 미적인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공간을 보다 특별하게 만들어줄 유리꽃병 어떠신가요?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